살롬. 오늘은 영성신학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기독교의 모든 신학이 기독론에 기초하듯이 영성신학 또한 기독론에 기초하고 기독론에서 출발합니다. 기독론이라 하면 신구약 성경 전체의 말씀을 체계적으로 조직하여 만든 말씀을 말함인데, 그 본질은 하나님의 창조 역사 속에 펼쳐진 구속사적 관점에서 출발해서 인류 구원 역사를 위하여 뜻하신 계획과 계시하신 성경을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룩한 생명과 영생의 진리를 하나님의 신적 속성과 신적 능력으로 그 말씀의 뜻을 풀어 능력으로 선포하되, 예수 십자가 복음의 진리를 영성신학적 체계로 교육함에 있습니다. 기독교 영성신학의 가르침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가르침이기 때문에 이 빛바랜 인간의 학문적 지식이나 경험에 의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신적 능력과 계시의 정신과 성령의 지혜로 현실 세계에 직면한 이 불경건함과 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 불합리성을 깨고 그리스도를 통한 이 구원의 진리를 가장 효율적이고 성과 있게 표출시키는 방법의 하나로 영이요 생명이신 하나님의 임재와 그 영광 그리고 내재하심의 은총이 반드시 전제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기독교 영성신학은 인간의 육적인 문제를 다루는 학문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세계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구원과 또 하나님의 심판을 다루는 영적 진리의 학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과 밀접한 관계와 소통이 이루어져야 가능하다, 그러한 말씀입니다. 따라서 기독교 영성신학은 진리의 빛을 받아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우쳐서 비밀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나라 진리의 말씀을 성령과 생명의 빛을 받아서 어두움에 가리워진 만인에게 참된 복음의 빛을 비추어 빛을 찾아 헤매는 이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의 빛, 곧 생명의 빛을 나타내고 전하고 빛을 주는 이 사명적 외침이 곧 영성신학의 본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항상 날마다의 우리 마음속에 영성이 자리하고 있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성품에 푹 젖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이요. 언제나 이 마음이 하나님 생각, 언제나 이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언제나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 그 진리의 말씀에 꽉 사로잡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마음속에 살아 숨쉬는 하나님의 성령의 숨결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 이것 없으면 안 돼요. 이것 없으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야 내 심령에 불이 붙습니다. 어떤 불입니까? 소명의 불이 붙고 사명의 불이 붙어서 그야말로 외치지 않고는 견딜 수 없고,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고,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고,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밝히 증거할 수 있는 그야말로 능력에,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의 바람으로 오늘 우리가 헤쳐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암울한 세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고 힘있게 증거되고 외쳐지면 인간의 수단, 방법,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 가운데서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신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영성신학이야말로 정말로 이 세대에 오늘 우리에게 너무나도 소중하고 귀한 일이 아닐 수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개인의 심령이 영성이 마르고, 오늘 가정의 영성이 마르고, 오늘 교회가 하나님의 영성이 마르고, 오늘 이 공동체가 하나님의 영성이 마른다고 하면은 그야말로 그것은 종교 집단에 불과한 것이라 이 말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의 영성신학에는 바로 하나님의 생명, 말씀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오늘 이것이 오늘 우리 가운데 살아 움직여야 된다는 사실이요. 다시 말해서 성령의 나타남과 그 능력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타나고, 기도를 통해서 나타나고, 찬송을 통해서 나타나고, 삶을 통해서 나타나고, 생활을 통해서 나타나야 된다는 사실이요. 이것이 바로 살아있는 성도의 가슴이요, 살아있는 성도의 마음이요, 살아있는 성도의 정신이요, 살아있는 성도의 그 생활 모습이요, 태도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사실이요.
여러 가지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오늘 우리가 살잖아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잖아요. 이런 모든 삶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삶이 그 능력이 무엇입니까? 그 삶 속에 생명력이 있어야죠. 그 삶 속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죠. 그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야죠. 이것 없으면 안 된다 이거죠. 허수아비입니다. 영성신학에 대해서 여러 책을 저술한 바가 있습니다만 특별히 요즘 나온 잠자는 자들의 영혼을 흔들어 깨우는 영성의 길잡이, 이 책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번에도 영성신학 그날을 대비하라, 그날을 대비하라 하는 이 책자도 저술한 바가 있습니다. 그 위에 여러 가지 책을 저술했습니다. 짧은 시간에 또 이렇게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와 후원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적극적인 후원과 기도와 여러분의 애끓는 그 마음이 있어 주시기를 바랍니다.